네, 안녕하세요. 비트무새입니다. 오늘 가져온 내용은 실물도 없는 걸 왜 모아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드리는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부제는 실물이 없는 자산이 갖는 장점에 대해서 라고 가져왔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그거 실물도 없는 거 뭐 좋다고 모으냐 라는 식의 그런 질문을 종종 많이 듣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 드려보려고 합니다. 진짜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비트코인은 실물이 없지 않냐, 불안해서 어떻게 모으냐, 혹은 뭐 이게 무슨 가치가 있냐, 이런 질문 많이 듣거든요. 제가 이거 예전에도 그 리니지의 진명황의 집행검이라는 무기를 예시로 했었는데, 게임 속에 있는 칼 하나가 현금 3천만 원을 줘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납득 못하는 분들 많죠. 이거는 저도 납득이 좀 어렵긴 했습니다만 이거랑 거의 똑같은 느낌으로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듣는 게, 부동산은 실제 건물이 있고 뭐 아파트면 들어가 산다든지 혹은 뭐 건물이다, 빌딩이다 라고 하면 임대를 준다든지 이런 게 가능하잖아요. 주식을 사는 분들은 그 주식은 회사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구성된 사람들도 있고 뭐 이런저런 실체와 거기서 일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도대체 비트코인은 뭐 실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운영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될 줄 알고 뭘 믿고 모으냐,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진짜로 디지털 자산에 실제 돈을 넣는 게 맞냐, 이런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만 저는 여전히 제 개인 자산의 1순위는 비트코인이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사실 그럼에도 라는 표현보다 더 적당한 표현은 저는 실물이 있는 자산들보다도 실물이 없기 때문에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상에만 존재한다는 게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길래 저는 건물이나 주식보다도 훨씬 더 좋은 자산이라고 얘기하는지, 제가 어떤 비트코인의 장점에 꽂혀서 비트코인에 올인을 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들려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아까처럼 부동산이나 주식보다 더 불안정한 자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영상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분류는 부동산하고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물주 위에 건물주다, 이런 말 유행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런 표현을 가지고 왔는데, 예전에 저도 건물주 진짜 부럽다라고 하면서 이런 짤이라고 해야 되나요? 게시글을 하나 가져온 게 있습니다. 이게 어디 뉴스에서 인터뷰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빌딩으로 수천억대의 자산을 일구신 분인데 이분이 부동산 임대 수익이 한 달에 17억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 기사가 2015년쯤에 나왔던 기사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임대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요, 뭐 아침에 일어나셔서 뉴스 보시고 골프 치시고 뭐 호텔 가서 식사하시고 그냥 건물 관리 업체한테 다 맡겨놓고 요게 하루 루틴이라고 하고요. 오후 3시 뒤에 별일 없으면은 집에만 있는다든지 뭐 쇼핑이나 별장이나 해외여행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 많은 이들의 꿈이 건물주, 즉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다라는 게 정말 체감이 되는 이런 글이었습니다. 저도 되게 되고 싶더라고요. 이게 한 10년 전 글인데 그때 이제 패시브 인컴이 한 월 17억이다 라고 하면은 지금도 엄청나게 큰 금액인 건 맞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왜 건물주가 꿈인가 라고 하면은 결국에 일하지 않고서도 고정 수익을 얻고 싶다라는 게 건물주가 되고 싶은 제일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일하지 않고라는 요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여기라고 생각해요. 건물 관리 업체한테 모든 자산, 그러니까 빌딩의 관리를 맡겨도 그럼에도 나한테 17억가량이 남아라고 하는 이 정도의 큰 부자라고 하면은 뭐 정말 할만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현실에서는 건물을 직접 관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이거 제가 꼬마 빌딩이라고 하는 검색어로 사진을 하나 가졌는데 요 정도의 빌딩을 통으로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이것만 가지고는 관리 업체한테 맡겼을 때 엄청나게 큰 임대 수익이 남진 않는다고 전해들은 바가 있습니다. 물론 입지에 따라서 다르겠죠. 뭐 이게 강남이라고 하면 당연히 돈이 더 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직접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해요. 예를 들면은 임차인한테 당장 돈을 받아낸다든지 혹은 공실이 생기면은 돈이 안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냥 생돈 이자만 나간단 말이죠. 그런 게 생기지 않도록 관리를 한다든지요. 아니면 하다못해 이 건물 안에 화장실이 뭐 막혔다, 혹은 뭐 싱크대 배수가 안 된다, 이런 것들도 세입자들이 다 저한테 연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실물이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 저는 이쪽에 조금 더 포커싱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관리 이슈라는 게 생기고 그거는 관리를 하는 여러분들의 리소스가 소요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돈을 좀 더 벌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가 직접 그걸 다 관리를 하던지요. 혹은 아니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건물 관리 업체 이런 곳들한테 외주 비용을 주고 나는 수익을 조금 포기하겠다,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요. 그래서 건물은 어느 정도 직접 관리하는 분들이 저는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그냥 상가 건물에 사무실 임대해서 써보면은 이거 관리를 어느 정도 다 와서 직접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조그만 사무실을 운영할 때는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귀찮다라는 거고요. 혹은 돈이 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결정적인 것 같은데, 건물의 내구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간 노후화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와르르 맨션이라는 짱구의 이런 맨션을 하나 가져왔는데, 건물이 처음부터 이렇게 무너질 듯이 보이진 않았겠죠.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화된 거 아니겠어요? 뭐 리모델링을 해서 외관을 깨끗하게 만들고 내부를 고치던가요. 아니면은 극단적으로는 건물을 다 허물어버리고 다시 짓는다든지요. 이런 식으로 건물이 노후화되는 거를 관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게 저는 실물이 있는 건물 자산의 제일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빌딩 한번 만약에 어떻게, 혹은 뭐 좋은 아파트를 한번 매입을 했다 라고 한다고 해서 그걸 그냥 가만히 수십 년 동안 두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물 자산은 언젠간 노후화되고 혹은 재건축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이 필요할 거고, 이게 다 공짜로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이에 비해서는요, 내가 관리를 하는 비용도 안 들고요. 그리고 노후화될 것에 대한 대응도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비트코인을 보내고 받는 거에는 수수료가 들기는 하죠. 근데 이거를 들고 있는 거에는 전혀 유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개인 지갑에다가 넣어두신 비트코인은 그냥 인터넷 속에 있는 어떤 거대한 장부에 기록되어 있는 숫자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 장부가 IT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 장부에 기록된 숫자가 노후화될 일은 라고 저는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인터넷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한 비트코인은 영원히 보존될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가져온 그림은 스타링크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의 회사를 그림으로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인터넷 쓰는 것도 지금 굉장히 인프라가 좋지만은 지금은 점점 이런 인공위성 하나하나들이 인터넷망을 구축을 해서 우리나라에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이 와도 이런 스타링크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인터넷 연결이 계속 지속되고 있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지금 스타링크 가지고서 이렇게 인터넷을 할 수 있더라. 그 현재 있는 상황들이 다 스타링크를 통해서 인터넷 중계되더라. 이런 뉴스 한번 보신 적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은 그거랑 똑같은 논리로 영원히 인터넷을 타고 돌아다닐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저는 모든 건물이나 아파트보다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귀찮을 일도 없고요. 그리고 영구적으로 보존된다. 즉 내구도가 무한하다라는 게 엄청난 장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부동산하고 비교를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듣는 얘기는 주식은 그걸 발행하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회사들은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생산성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그게 아무것도 없지 않냐, 그냥 숫자 쪼가리일 뿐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코인들은 가만히 보면은 생산을 해내는 게 아니라 그냥 다음 사람이 더 비싸게 사주길 바라는 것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는 비트코인에는 해당하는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알트코인, 이더리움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뭐 XRP라든지 이런 쪽에만 해당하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있기는 해요. 워렌 버핏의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 농지의 1%를 나한테 준다 라고 하면은 내가 250억 달러짜리 수표를 당장 끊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했던 말이, 나는 농지는 그렇게 사겠지만 모든 비트코인을 나한테 준다고 해도 나는 25달러도 쓰지 않을 거다, 이런 표현을 하신 적이 있어요. 비슷하게 생산을 하는 게 아니다라는 이유로 금 투자 역시도 안 한다고 알려져 있는 분위기도 하죠. 그래서 주식하시는 분들의 논리가 이거랑 저는 거의 똑같은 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없다라는 건데 그거를 희소성만 보고 모으는 게 정말 맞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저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저는 그 생산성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자동차 공장 이런 것들이 전면 자동화가 되어서 로봇이 모든 걸 한다라고 해도요, 우리 회사에서 어떤 차들을 만들 거고 어떤 과정으로 만들 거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결정들은요, 전부 다 회사의 임원진들, 뭐 CEO, CTO, CFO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사람의 손에서 움직이는 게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람을 별로 믿지 않는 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기도 하고요. 그것도 치명적인 실수를 하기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종종 생각 이상으로 비합리적인 경우도 많습니다. 뭐 회사들이 뻘짓해서 망하고 사세가 기울고 이런 것들 사례가 많겠지만, 제가 제일 꼴보기 싫었던 사례를 하나 가져왔는데, 저는 일론 머스크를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제가 주식을 안 갖고 있을 때는 일론 머스크, 그러니까 테슬라라는 회사를 엄청나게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특히 저는 일론 머스크가 제시하는 비전 자체에는 엄청나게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 위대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트위터 인수하고 거기에 싱크대에 들고 오는 이 퍼포먼스를 할 때 저는 진짜 그렇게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던 테슬라라는 회사의 방향과 트위터를 인수한다라는 게 과연 회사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가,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가, 이런 걸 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동의하지 못하겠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이 좌지우지한다, 그것도 소수의 권력이 집중된 사람들이 좌지우지한다라는 체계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주식의 제일 큰 리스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은 특정 사람들한테 의존하지 않습니다. 저는 집단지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시스템 자체로서 돌아가는 그 자체만 존재할 뿐이지 사람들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라는 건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트코인은 BIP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개선하기 위한 proposal, 그래갖고 비트코인 개선 제안 정도인데요. 이거에 대한 내용도 나중에 좀 가져와 볼 생각인데, 어쨌든 간에 요런 업데이트 제안이라고 보시면 돼요. 비트코인 이런 기능 좀 추가해보죠, 이런 제안은 누구나 가능합니다. 뭐 극단적인 예시로는 비트코인 잘 나가는데 1억 개로 늘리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제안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제안은 누구나 가능하지만 승인은 비트코인에 참가하고 있는 뭐 채굴자가 됐건 풀 노드 운영자가 됐건 등등 해서 90%의 동의는 되어야 이게 정식으로 시스템에 흡수가 되는 제안이 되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제안이 괜찮은 것 같네만 갖고 승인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꽤 많은 과정을 거쳐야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바꾸는 게 안 되는 탈중앙화가 이루어진 유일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앙 권력에서의 탈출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하는 요거가 저는 중앙 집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탈중앙화가 이루어진 게 바로 비트코인, 이런 BIP 개념을 보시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보단 시스템이 컨트롤하는 게 더 믿음직스럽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부동산과 주식과 비트코인을 비교했을 때 비트코인이 더 우위라고 생각하는 것들의 공통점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게 공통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물은 언젠가 노후화된다, 즉 형태가 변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비트코인은 그 형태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 노후화되지 않는다라는 측면인 거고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소수의 사람들이 정말 엄청나게 능력치가 좋은 철인 같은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성공한 독재가 최고의 통치다, 뭐 이런 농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례다라고 해도 이 사람들도 언젠가는 은퇴를 하고 결국엔 죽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후대의 사람들도 이때의 사람들만큼 능력치가 따라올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프 베조스에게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이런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에 토대를 두어야 하는 게 맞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본인에게 보통 묻는 게 5년 뒤나 10년 뒤 세상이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이런 얘기를 묻는다고 하는데, 본인이 더 중요시하는 거는 무엇이 변하지 않을 것인가를 중요시하고 거기를 기반으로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에 굉장히 큰 동의를 하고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모아가는 것도 상당히 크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강남 빌딩이 50년 뒤에도 계속 그 형태로 유지되느냐, 혹은 50년 뒤를 생각하면은 과연 그때의 강남도 지금의 강남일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엔비디아 정말 대단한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회사도 50년 뒤에도 과연 지금처럼 시총 1위의 기업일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극단적으로 미국 지수 투자나 뭐 달러 투자하시는 분들, 미국이 과연 50년 후에도 세계 최강의 패권국으로 유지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은 하지만 아닐 수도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무엇도 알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 자체의 특성만큼은 50년 후에도 100년 후에도 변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을 모으는 것보다 더 나은 투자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게 제가 비트코인을 처음에 얘기했던 실물도 없는 걸 왜 모으냐에서 실물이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더 좋은 거다라고 하는 이유의 결론은 결국에 50년, 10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 말을 한 번은 잘 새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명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